안녕하세요. 제가 콧수염이 길렀어요, 여러분. 지금 다듬어야 되는데 좀 오늘 대충 하고 나와가지고 제가 어저께 모임을 했다가 의족을 또 만드시는 분을 알게 돼가지고 비즈니스도 할 겸 저 소켓도 한번 다른 소켓이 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상담받으러 갑니다. 이 친구 정현이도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정현이도 저랑 같이 오른쪽 이제 다리를 절단한 친구인데 얘는 운전을 해요. 장애인 아니야. 그러면 이제 가가지고 또 영상 찍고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안녕. 도착했습니다, 여러분. 여기가 경기의지. 이제 제가 이제 어저께 모임 갔던 그 자리에 또 해가지고 이제 사장님도 너무 좋으시고 해가지고 제가 오게 됐는데, 이제 좀 이따가 저에 대해서 또 설명도 해주시고 뭐 그러시자고 해주셔가지고 저는 감사의 영광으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. 대표님 얼굴도 보여드릴 거고, 오늘 컨텐츠는 들려서 사장님과 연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 저는 큰 마음으로 점심도 얻어먹었어요, 방금.
확인.
그 간단한 이제 팁 정도? 이제 걷는데 팁. 오늘 영상으로 이제 다리 절단하신 분이나 의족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그냥 간단한 소소한 팁 정도 영상으로 제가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인사해, 정현아.
뭐라고 해야 돼?
저기 선생님 인사 한번 하실래요? 유튜브에 얼굴 나오는 거 괜찮아요? 두 분 다 소개시켜 주려고 그랬는데
저 이제 또 바로 외근 나가거든요. 지금 시간.
바쁘시대요. 이제 얼굴은 그런 걸로 하고 대표님 얼굴만 나오는 걸로. 선생님이 이제 검토를 해주십니다. 의족을 뺄게요 이제. 여러분, 제가 대단한 성과를 찍었는데 아주 몰랐던 게 아주 대단한 보폭이 됐습니다. 진짜 180도 좋아졌어요, 제가 걷는 게. 맞지, 정현아? 사장 대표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대표님 인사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. 인사를 한번 안 시켜드렸네요.
안녕하세요.
어떤 의족을 하고, 그러니까 여기 가게 이름
아, 수원에 있는 경기 의수족 보조기 대표입니다.
정말 잘하십니다.
<laughs> 아니, 제가 잘하는 건 하나도 없는데 너무 칭찬을 많이 해서 제가 몸둘 바 모르겠습니다.
네, 여기 제가 링크를 밑에다 내려놓겠습니다. 다음에 또 이제 많이는 안 찍어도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컨텐츠 찍고 제가 발전하는 것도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좋은 마음으로 또 오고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